월풀 사용 중입니다. 월풀 아주 좋아.
어, 찬물 되네요.
아, 되지 되지. 내가 고쳐놨지. 아, 내가 찬물도 고쳐놓고 그냥 다 했지. 아,
야, 진짜 진짜 영광입니다. 만나서.
아, 내 진짜 씨 별의 별의별 짓을 다 하지 내가 지금. 아주 보송보송해요. 보송보송. 욕조 정리 및 냄새 차단 현장입니다. 뜯어내고 이것이죠. 물, 물. 뭐 한강 한강. 욕조 누수입니다. 이야.